아, 소리는 뭐 그냥 그저 그런 것 같은데. 유튜브라서 그런가?
어제 소리?
네.
노래 한번 들어봐. 노래 들어봐야 좀 티 날 거 아니야.
음, 나- 일단은 게임을 해야 되니까.
<laughs> 그냥 지금 들어보면 안 돼? <laughs> 아니 왜 게임을 게임해야 되니까 먼저 나오냐? 일단은 게임해야 되니까? <laughs> 어, 어이가 없네 진짜. 주유소?
주유소 한번 가시죠.
앙!
아, 형은 힘레벨 딸리시는구나.
앙! 아니 씨. 어 잠깐만.
저격 scav네.
아! 안해 씨. 아, 난 수가.
아, 이거 들고 있으니까 왜 이렇게 마음이 평안해지지?
아 진짜 개부럽다.
뭔가 다 죽일 수 있을 것 같아.
나도 나도 피구공 들었을 때가 탈코하면서 제일 자신감 넘쳤을 때였는데 진짜 이때는 앞에 뚠뚠이가 다 죽일 수 있을 것만 같은 그런 느낌. 골조 주유소 골.
어!
어 야야야 우리 쏜다.
팩토리 쇼커 쪽인 것 같죠?
느낌이. 어 나 도핑 한번 할게.
아, 저도. 아이씨, scav였네, 이씨.
아이씨 진짜.
그냥 그래도 발라. 어,
야야야. 야 scav 왜 이렇게 아파. 야야 빠질게.
저 잡아요, 말아요. 잡아요, 말아요.
잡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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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너가 잡아.
잡았어요.
오케이 오케이. 야야 뭔 scav가 왜 이래? 뚝배기 좋은 거 써야겠다.
저 엎드려서 장, 장전 좀 할게요.
아 오케이.
아, 그 삽탄, 삽탄.
아 처음에 유전가 착각까지 했다.
뭐야, 이거 서버 상태 왜 이래?
<laughs> 뭐지?
탄이 왜 안 들어가?
나 나 붕대 계속 돌리고 있는데?
지금 서버 이상해. 안 그래도 아, 아까 전에 scav 잡을 때도 엄청 버벅거렸는데. 이거
야 빨리 안전한 곳으로 가. Disconnect 될 수도 있으니까 빨리 안전한 곳 가야 돼.
삽탄 자체가 안 되는데?
대피했어? 안전한 데로?
일단 컨테이너 안에 있어요.
네. 지금 우리 reconnect 할래 다시?
어? 휘둘러지긴 한데?
아, 안 돼. 나무 지금 아무것도 안 돼.
주무기로 변경이 안 된다. Recon, Reconnect?
말하는 건 되네.
해야 될 것 같아.
강중하고 reconnect 하자.
네네.
알트 에프 포.
아, 더러워!
Waiting session start. 어, 된다, 된다.
와, 나, 와, 나 confirm leave 누를 뻔했네.
<laughs> Confirm leave. 형 방송 켜주세요.
오케이. 아, 큰일 날 뻔했다. <laughs> 타르코프 봤냐?
어, 뭐야?
왜? 왜, 왜, 왜? 왜 그래? 오버 떨지 말고.
어! 아이씨, 야, 내 앞에 scav 있었어.
내 기준, 내가 아까 저쪽에, 풀숲 쪽에 누워있었잖아.
네.
아, 저기 하나 있다, 앞에. 잠깐만.
Nice. 잡았어요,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파밍하고 있던 것 같던데, 맞지?
유저예요, 한 명. 아, 불쌍해.
레벨 삼짜리야. 아, <laughs> 진짜 나 왜 업보 쌓고 있냐?
Scav 앞으로 더 없는 것 같아요.
그러게. 총소리가 어디지?
앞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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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 scav! 앞에 scav 있어요. 저 왼쪽으로 지나갔거든요?
왼쪽으로?
아, 이거 바로 앞에 있어요, 바로 앞에. 목소리 들려드릴게요, 그냥. 됐죠?
어, 오케이. 잠깐만. 나 지금 사과 좀 먹느라. 갈까?
빨리 와요, 빨리.
가. 아, 헐,
하나 더 있는 건가? 아, 저격, 저격, 저격.
어. 가.
Nice. 저 유탄 소리인데. <laughs> 기사에다 쏘는 것 봐. 아, 앞에, 앞에 하나 더.
잠깐만. 나 사과. 아니, 한 손에 사과 들고 게임해야 돼. 잠깐만. 앞에 하나 더 있다 했지?
저 한번 미리 가볼게요. 야, 이씨, 저걸 저.
와, 차네.
아우, 시끄러워. 소리가 안, 하나도 안 들려.
그러니까.
왼쪽이다.
아, 소리 들린다. 아우, 인간 드론 있으니까 편하네.
<laughs> 어딘지 위치 근처 가서 알려주고.
오케이.
그러니까 목소리 들려주고 막.
어, 뭐야? 앞에 사람! 어, 그 형 잡으세요.
돌게.
형 잡으세요. 요 앞에 있어. 다음 앞에.
컷, 컷, 컷.
하나 더 있어. 다음, 다음 앞에.
아, 또 있다, 하나 더 있다.
다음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컷.
아, 순간 이상한 소리 나가지고 확인해. 준비됐나요?
오케이. 가자.
전 아직 덜 됐습니다.
이 뭔 개소리야!
아니, 씨. 뭐야? 아니, 왜 말한 거야, 그럼?
형이 초대해주세요.
초대 보내. <laughs> 또 신고했다.
Stop it.
<laughs> 아이씨, 그만 신고해요.
<laughs> 어?
요즘 자막, 뭐야?
야, scav 소리 들렸다, 오른쪽에.
확인. 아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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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건물 쪽에, 건물 쪽에.
건물 쪽, 오케이.
건물 안에 있, 저 유저인가? 아니네.
아니야, 아니야. 여기 있다.
왜 안 쓰러져? 됐다.
어, 야, 왜 이렇게 안 죽냐, 쟤?
치즈.
모르핀.
아이씨, 저게 더 비싼 건데.
<laughs> 한 명은 치즈, 한 명은 모르핀.
It was at this moment that Nathan knew. He fucked up.
아, 앞에! 유저! 아, 유저!
너 대가리 그냥 뚫렸는데?
어떻게 한 대만 코 죽냐?
나도 한 대 맞고 죽었어. 너무한 거 아니야?
그러게요. 저격총인가?
모피 식스야, 너도?
아니, 전 그 옆에 있는 놈이요.
아, 다른 애야?
네.
어쩐지 소리가 양쪽에서 들리더라. 신고할래, 일단.